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촉박한 시간부터 시작을 해보실까? 아, 근데 뭐하지? 이거밖에 없네요. 혹시와 어울리는 감시군주 까브라, 고군분투 명예훈장 울동, 악성연병 뱅이도강, 승진식 전식영장. 아, 이거 뭘 집어도 맛있겠는데. 음. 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차피 질거. 바퀴 부대. 어, 누 나가는 거 같은데? 누가 나감? 아이, 볼걸. 얘 나갔고. 어? 뭐야? 왜 다 나가? 맞네. 개 많이 나왔네. 순종 발레리아. 프로토스면은 내가 못 이긴다. 여기서 영광전사가 나오면은 너무 맛있을 듯. 나와라 영광! 나와라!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아, 아. 광부! 아, 최대의 포텐 못 노렸다, 까비. 뭐야, 얘가 벙커링인가? 나가네, 안 나가네, 안 나가네, 나가네, 안 나가네, 나가네. 오케이. 어, 드라켄으로 나가네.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토스! 아, 에반데. 오, 이거는 못 참지.
도움을 바라는가?
소환진이 나왔네요. 개꿀? 점 사팔 그것도 뭐 나쁘진 않죠? 근데 뭐 나와줘야 나와줘야 되는 일 아니겠어?
아, 뻥 뚫린 도로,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보.
음. 와! 음. 소환전개.
군단이 자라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성공. 역시 그 종족.
역시 그 종족. 아, 이거 백이도가 왔어야 됐는데. 그래야 그냥 다이렉트로 육 렙 가는데. 에이아이, 에이아이.
소환 완료. 짠.
이거 웬만하면은 다 패고 다닐 것 같은데? 다 죽었는데 그냥? 내가 다 죽여. 음,
아, 뻥 바람에 휘날리는 머리칼, 우주 정보.
쌉싸라닥. What?
공포는 환상일 뿐. 당연하죠.
아, 망강맨. 어. 이거는 일단 다음 턴. 이 망강맨은 소환진 사이에다 넣는 게 맞다. 치고 들어갑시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 백이도가 하나 더 안 나오나? 아, 이거 <laughs> 예. 질 뻔. 거의 다 녹았네. 뜨뜨뜨.
업그레이드 완료.
역시 그 종족.
정화기씨. 하나, 둘, 셋.
승리는 우리의 것.
어? 유물소자. 고점은 나르둑이네. 나르둑. 이거 어떻게 하지? 애매하다.
스레인의 발톱이 듣고 있노라.
망각 버리죠? 아, 어디 에너지 없나? 오,
소환 완료. 짠!
에너지 찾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좀 사팔 좀 하다 갑시다. 그러면 음, 음, 음. 저기 좀 이제 봐주면 되겠다. 공돌이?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팔천오백.
진격하자.
전투가 기다린다.
우린 하나로 뭉쳤다.
말하시오, 집행관.
디디디디. 봐. 들어오세요. 아니야, 그냥 백도야. 그냥 백도입니다.
숨쉰 바람.
음, 아쉽네. 칠, 십. 오우, 쉣. 정수한 받고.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신이 되었달까. 너무 맛있죠? 오자마자 사기치기. 역시 믿음의 코브라. 잠시만. 믿으니까.
소환 완료.
전투보다 더 큰 노예는 없다.
그냥 거절해 그냥. 에너지만 채워줍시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어둠이가 꿀뚱 꿈틀 꿈틀 꿈틀.
광물 부족함.
음. 팔. 정. 다음 턴에 업을 하고 백이동왕 손절. 무난하게 우승 각인디? 오, 승진시. 아, 잠깐만, 다전 황금이요? 이걸로 뭐 무한다르 본 게 아닌데 뭐지? 나가는 도 아닌데. 다전이 황금이니까? 업이 없네. 재련소가 약간, 와씨, 이 재련소가 이게 이게 잠깐만, 아, 변수인데. 변수임. 변수의 재련소. 아니, 타이커스 감염충 이렇게 처먹고 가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소환 완료. 짠! 소환 성공.
업그레이드 완료.
역시 그 종족.
야, 잠깐만. 뭐? 아, 백이도, 아, 백이동왕으로 뿌렸구나. 아, 이거 장난 아닌데? 좆됐다. 재련소 못 이길 것 같아. 제일 무서워 지금. 야, 업글이 노맛이라니. 지금 업글 얘 데미지 없고 그냥 보호막만 있어도 개사기야. 체력의 보호막. 안 죽어. 양아침 이거. 이거, 이거 얼마나 쓴 거지? 아직 구스택이라는 게 그나마 다행이네요. 얘도 좀 무서운데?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laughs> 좆됐다. 쉽지 않음. 졸라 무서운데 이거. 아마 닭템 녹을 거야. 얼마 있지도 않고. 아우 쌍.
아, 미쳤냐고. 너무 센데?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어? 어? 음. 이거 써야지. 불짤. 지금 와서 승진식은 늦었고. 이거는 이제 다음 턴에 정예 딸깍 해주면 되겠는데? 사도 많고 광전사 많으니까 정예 각이다. 아, 재구축인 게 참 변수인데 이것도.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뭐야 드랍.
공포는 무신시작.
아, 이걸 지겠어? 이건 질 수가 없음. 이건 뭔 드랍이야 저거. 나가란가? 야, 좀 무섭다. 어? 몰라? 뭐라라? 아니, 공짜 여왕 왜 이렇게 세, 공짜 이들아. 어, 질 뻔했다. 역시 폭풍함. 질 뻔했다. 공피. 아, 에, 음, 알타타님. 오. 아, 저기요. 이건 좀. 칠, 십삼, 십삼, 십이. 정화 개시. 에너지 좀 채우자. 아광 한 턴 더 볼 거 그랬나? 지금 바꿔주는 게 맞아. 근데 황함에 이제 줄 게 없어. 시증. 시증이 끝이야. 잠깐만. 그러지 뭐. 일 턴 넣어서 피 채우기. 저거 황금 봐서 아르타니스 노려가지고 좀 더 이제 성장하는 게 더 좋아가지고. 두 턴이면은 일 턴 성장하고 똑같거든? 알타가 안 나왔네. 와, 터졌어. 터졌어 그냥.
자랑스럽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어? 아, 이거는 정화 개시.
원하는 바를 말하라.
말라쉬. 음. 말라쉬 황금함대 소환진 해놓고 나루도 있으니까 넣으면 되거든요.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비상! 재련소 미쳤노. 아직 스택이 그렇게 높진 않아. 이거 알다 때문에 스택 올라간 거고. 알다 아닌가? 어, 알다. 아, 재련소 비상! 재련소 잘 잡네? 음. 잘 잡네? 어? 아니야 너. 아.
공허 피조물까지. 이제 나루드 넣고 공피 넣고 하면 되겠다. 잠깐만. 아, 이러면은 팔고 넣어야지. 이러면 어, 이게 맞아. 보사를 집죠?
소환 완료. 짠!
아, 왜 나 먼저 얼어. 아, 어그로가 뒤로 다 이제 뺏겨가지고 좀 힘든데? 그래도 공허의 힘이 이거를 보여줍니다. 아광이 다 했다. 아광이 서로 이제 결국 이제 어그로를 누가 더 잘 끄냐 싸움이었는데 아광이 다 했네. 내가 바로 지상전의 승리자. 어? 잠깐만. 아, 추진력이 의미가 없나? 전개 시원하고.
와우.
아, 나쁘지 않네요. 음, 이십구, 팔, 이만, 태은. 거기보다는 나루드, 아, 거기 할까? 어차피 나루드 거기 똑같아 이거. 거기에 버프가 훨씬 나. 어차피 올라가는 거 지금 타이밍은 똑같아서 이게 맞다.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으아! <laughs> 풀 스택 아닌가? 가자!
아, 왜 나 먼저 얼어. 괜찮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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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상전 아이어 광전사가 다 닦아줍니다. 안 되거든요. 영웅 불멸자가 아이어 광전사만큼 있지 않으면은 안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선택이 뭐고 지가 알아서 나가서 죽어주는. <laughs> 역시 감시군주 코브라 안 할 수가 없지. 아 근데 이 뭐야 사 라운드에 진짜 개잘 떴음. 백이도왕 나와가지고 그냥 토스 골랐는데 그림자 전사 두 개 뜬 다음에 아 이거 어떡하지? 다음 턴 업인데? 하니까 소환진 딱 나와가지고 바로 걱정 없이 그냥 업할 수 있었지. 오케이, 지지.